안녕하세요. 주식단기학교입니다. 예, 2020년 11월 11일 수요일 저녁 9시를 향해 가고 있습니다. 예, 여러분들 오늘 굉장히 큰 상승이 일어났습니다. 코스피가 1.35% 상승을 했습니다. 예, 코스닥은 생각보다 잘 버텨줬고요. 코스닥은 많이 밀려봤자 여기 밑에 가격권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내일 한번 여기 850포인트 다시 윗단 한번 도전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코스피는 우리가 저항으로 잡았던 여기 2250포인트 여기를 넘어갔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우리가 하단을 2450포인트로 이렇게 잡고요. 2460포인트로 이렇게 잡고, 우리가 여기 공부했던 하나, 둘, 여기 천장을 3개 만든 자리죠. 이 천장을 3개 만든 자리를 이제 지지가 나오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세요. 저는 오늘 여기 아침에 돌파되는 걸 보고 이제 한 발 빠른 매매, 지지가 되는 걸 보고 들어가야 되는데, 이제 돌파를 강력하게 하기 때문에 아침에 수급을 보면서 저는 오늘부터 비중을 다시 실어가기 시작을 했습니다. 제가 여기서 강력하게 매수를 들어간 게, 여기 저항, 우리가 여기 저항, 여기 강력했던 박스권을 하나의 저항으로 잡았죠. 그게 2250에서 2280포인트, 여기 노란색 박스 그어놨던데요. 그럼 여기서 저항이 하나, 둘, 쓰리 바닥이 나왔죠. 근데 여기 위에서 어떻게 돼요? 지금 하나, 둘, 셋, 3천장 자리였죠. 근데 여기에서 한번 시도 실패하고 떨어졌다가 뚫었죠. 이 천장을 뚫었다는 거는, 저항을 뚫었다는 거는 강력한 지지가 나온다고 우리가 앞에서 공부를 했죠. 여기 강력했던 이 저항도 뚫리니까 어떻게 돼요? 강력한 지지가 나왔죠. 원래는 여기 지지를 하는 거를 3일을 기다리고 들어가야 되는 게 맞는데, 저는 조금 빠르게 들어갔습니다. 한 발 빠르게.
오늘 외국인들이 장 초반부터 잘 받아주면서 들어왔고 개인들이 많이 팔길래 조금 빠르게 들어갔습니다. 우리가 11월 달에 전체적인 이 수급의 동향을 살펴보면요. 11월 2일부터 11월 11일 오늘까지 개인들이 6조 2천억을 팔았습니다. 6조 2천억. 그리고 외국인들이 4조 1천억, 그리고 기관들이 2조 1천억을 이렇게 받아줬어요. 양매수가 들어온 11월 달이죠. 그렇기 때문에 약간의 확신을 가지고, 확신을 하면 안 되는데 약간의 확신을 가지고 조금 한 발 빠르게 비중을 늘려갔습니다. 이 구간에서, 특히 최근 구간에서 떨어졌다가 이렇게 올라가는 구간에서 제가 이 구간에서 이제 이쪽에서 떨어질 때부터였을 거예요. 제가 리스크 관리를 하자라고 계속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가지고 어떤 분들은 떨어질 때 제 말을 잘 들어서 리스크를 잘 방어를 했고, 또 어떤 분들은 제 말을 잘 들어서 올라갈 때 수익을 또 못 내신 분들도 있어요. 근데 내 돈을 지킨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돈을 우리가 이 구간에서 지킬 수 있었기 때문에 오늘 이 구간에서 가감하게 남들보다 조금 한 발 빠른 매수 타점을 잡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일단 주식에서는 이제 돈을 잘 지키는 게 우선이라고 말씀드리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잘 전략을 짜보세요. 저는 이제 오늘부터 이제 전략을 어떻게 짰는지 한번 공유를 해드릴게요. 제가 계좌를 6개를 써요. 6개 계좌를. 그 중에서 몇 개의 계좌를 한 계좌당 50%의 비중을 담았습니다. 오늘 50%의 비중을 담았어요. 한 계좌가 100이라고 하면은, 그래가지고 이제 제가 생각했던 흐름이랑 같이 나가게 된다면은 계속 이제 10%씩 추가를 해 나갈 생각입니다. 우리가 이 밑에 구간에서 큰 수익을 많이 못 냈잖아요. 큰 수익을 많이 못 냈기 때문에 이제 여기서 이제 돌파가 나오는지 한번 시세를 보면서 이 상승이 나온다고 하면 이 상승분에서 최대한 많은 수익을 올려야 하기 때문에 조금 가감하게 들어갔습니다. 원래는 여기 지지가 확인되는 거를 보고 들어가야 되는데 조금 빠르게 들어갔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떤 종목을 사야 되냐. 지금 코스피는 굉장히 가파르게 오르고 있고 코스닥은 지금 죽을 쓰고 있는데 어떤 종목을 사야 되냐라고 했을 때 약간 시장에 트렌드 있는 종목을 한 발 늦게 사야 돼요. 예. 제가 지금 말하는 얘기 잘 들으세요. 시장에서 돈이 쏠리는 종목들 중에서 우리가 한 발 늦게 들어가는 게 제 매매 포인트예요. 한 발 빨리 들어가는 게 아니고 한 발 늦게 들어가는 거예요. 뭐냐라고 했을 때 이런 매매를 할 거예요. 제가 좋아하는 거래량 터지고 옷걸이 차트 그런 매매를 할 건데 시장의 트렌드가 굉장히 빨리 변하고 있어요. 어저께 화이자 백신 터지면서 KPX 생명과학이 지금 3연상을 들어갔고요. 그런데 이거와 관련해서 냉동고 관련해가지고 대한과학이 어제 상 들어가고 오늘 거의 상 들어갔다가 좀 밀려서 마감했는데, 얘네가 냉동 보관이 있잖아요. 이런 냉동 보관 하는 또 일신 바이오 이런 종목들이 어제 오늘 굉장히 강력했는데, 장 후반에 또 화이자에서 백신을 가루로 유통하기 위해서 2021년까지 노력을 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시간외에서 지금 한국 유니온 제약이 가루, 또 화이자 백신 가루와 그 뉴스에 또 상한가 가 있고요. 부대장인격인 영진약품, BC월드제약 얘네들이 조금 장 후반에 조금 올랐고, 아까 말한 대한과학 이런 애들은 지금 시간외에서 마이너스 8% 가 있고요. 시장이 굉장히 순환매가 굉장히 빨라요. 지금 정신 안 차리면은 못 따라가는 시장이거든요. 그리고 예측을 할 수도 없고요. 그러니까 저는 이미 올라왔던 종목들, 예를 들어서 바닥에서 올라왔던 거는 굉장히 좋겠죠. 예를 들어서 이런 거요. 이 종목을 지금부터 제가 얘기하는 종목은 뭐 제가 추천하거나 산다거나 매수한다는 게 아니고요. 뭐 이런 차트를 공략하겠다. 파워로직스 예를 들어서 이렇게 거래량이 터지고 조금 버텨주는 거, 확 밀리지 않고 버텨주고 거래 죽는 거, 그리고 3분기 3분기 실적이 확인이 되고 일단 어떠한 뉴스가 있는 거, 어떠한 재료가 있는 거 한번 시세를 뽑고 이제 2차 시세를 위해서 조금 버티고 있는 거, 많이 밀리지 않고 일정한 가격권 안에서 버티고 있는 거, 그 뉴스 체크하고 영업이익 체크하고, 뭐 토박스 코리아 이런 거 거래 터지고 밀리지 않고 버티고 있는 거, 뉴스 있는 거, 이런 거. 토박스 코리아는 뭐 그런 거죠. 아기상어 전세계 유튜브 조회수 1위 두 번 해먹었고 빠지지 않으니까 한번 보고, 그리고 뭐 팬오션 같은 거 선박 관련해가지고 항공운임, 해운운임 거래 터지고 죽지 않고 옆으로 있는 거 뉴스 확인하고 실적 확인하고, <clears throat> 그리고 뭐 원래는 대한해운 얘가 대장인데 뭐 이런 거, 그리고 또 뭐 예를 들어서 좀 높은 것도 컴텍 시스템 주가가 높더라도 어느 정도 조정이 끝나고 이렇게 돌릴 만한 거, 거래가 죽으면서 거래 매집봉들 다 들어오고 한번 쭉 눌렸다가 한번 뛸 수 있는 거, 이런 것들 일정한 상단하고 하단 잡아서 내가 어느 라인에 들어왔을 때 손절을 들어가고 내 생각과 같이 갈 때 뭐 여기에서 매수를 해서 여기까지 기다리는 게 아니라 매수했다가 우리가 빠른 매매 하듯이 매수했다가 약간 밀리면은 조금 더 추가 매수하고 올라가면 올라가는 대로 조금 추가 매수해서 50%에서 100% 갖고 놀면서 비중을 어느 날 갑자기 이렇게 장중에 이렇게 십자도지가 나오더라도 뭐 8%, 뭐 6% 이렇게 10% 막 나올 때 그냥 딱 치고 나오는 그런 전략, 그렇게 할 계획입니다. 여러분들 어떻게 할 계획인지 이해 가시죠? 그러니까 우리가 뉴스를 다 따라다니다 보면은 지금 뉴스를 단타 치는 종목은 따라갈 수 있어요. 따라갈 수 있는데 따라다니다 보면 여러분들이 많이 물리는 경우가 많을 거예요. 그리고 제가 계좌를 여러 개를 사용해서 딱 단타 치는 거 아니면은 여러 가지를 한 번에 집중을 다 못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한 발 느린 매매 조금 한번 시세를 뽑았고 버티고 뉴스가 있고 2차 시세를 준비하는 그런 종목들을 잡아 들어가는 매매를 할 계획입니다.
조금 눌리는 거를 보고 들어가야 되는데 조금 빠르게 들어갔어요. 조금 욕심을 낸 거죠. 대신에 리스크를 줄이기 위해서 비중 조절을 이제 50만 가지고 들어간 거고, 이제 생각대로 진행이 될 때는 이제 거기에다가 10%씩 계속 이렇게 하면서 수익금을 늘려갈 생각입니다. 시장이 굉장히 어려워요. 고가에 있든 저가에 있든 테마주를 따라가면은 굉장히 어려워요. 오늘 저거 뭐야, 서현 매매 하신 분들, 서현 매매 하신 분들 굉장히 힘들었을 거예요. 이 파동 보세요. 서현, 대한과학도 여기서 여기까지 쭉 한 10% 밀었어요. 저기 KPX 생명과학도 장중에 훅 밀렸어요. 많이 밀렸어요. 일신바이오 뭐 이런 것들 따라다니면은 굉장히 많이 물려요. 저도 당해요. 저도. 일신바이오 제 매수 매도를 엄청나게 했던 종목이에요. 지금 일봉 차트인데 굉장히 싸나운 종목이에요. 엄청나죠. 아주 계속 단타로 여기까지 끈질기게 오는데 분봉으로 봤을 때 제가 어저께 계속 잡아가지고 팔고 일부 팔고 오늘 위에서 팔았거든요. 팔고 또 사고 싶었는데 살 수가 없었어요. 왜냐면은 안 죽은 거는 아는데 이 변동성을 너무 키우는 장이라서 요즘에 다시 접근을 못했어요. 만약에 여기에서 접근, 여러분들이 이런 데서 만약에 이런 데서 다시 반등 들어온다고 잘못 추격 매수 하다 보면은 내일 아침에 떨어질 수 있어요. 대한과학이 지금 8% 마이너스 8%가 있다니까요. 그러니까 너무 쫓아다니는 매매 하지 마시고요. 조금 눌림을 공략하는 그런 매매로 리스크 관리. 항상 지금 <clears throat> 시장이 지금 높아요. 그러니까 리스크 관리는 항상 해야 돼요. 내가 일정한 가격의 지지를 <clears throat> 보고 들어가야 되고요. 그 지지가 만약에 깨졌을 때 과감하게 리스크 관리를 하셔야 돼요. 아까워하면 안 돼요. 여기서 잘못 물리면은 진짜 낭떠러지로 가는 그런 자리대예요. 그러니까 조금 과감하게 들어가되 리스크 관리는 항상 하세요. 지금 제가 하나 팁 알려드릴게요. 마지막으로 계산기가 있어요. HTS 보면 다 계산기가 있어요. 대신증권 기준으로 말씀드릴게요. 이렇게 계산기를 키면은 요 오른쪽 끝에 예상 손익이 있어요. 예상 손익. 예를 들어서 내가 저기 뭐야, 우리가 오늘 한 주 공부했던 팬오션이란 종목을 만약에 매수를 해요. 지금 만약에 여기 4,300원, 내가 4,000, 오늘 종가 기준으로 예를 들어서 4,225원이에요. 근데 여기에 뭐 한 주를 산다. 근데 만약에 이게 4,100, 저가가 어디야? 4,155원까지 밀리면은 손절하겠다라고 했을 때 이렇게 퍼센트가 나와요. 예상 손익, 예상 퍼센트가 마이너스 1.9%. 그러니까 이런 퍼센트 내가 요 상단하고 여기 하단하고 여기 사이에서 매매를 할 건데 여기를 밀리면 손절을 하겠다. 그리고 다시 접근을 하겠다 라고 생각을 하고 사시고, 이런 게 만약에 생각보다 많이 안 돼 보이는데 딱 빠졌을 때 마이너스 5% 6% 나는 게 굉장히 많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을 경험이 적기 때문에 이런 거 한번 계산기 두들겨 가지고 미리 그 내가 손절할 수 있는 가격대가 지금 내가 접근하고자 하는 가격대에 마이너스가 몇 프로가 되는지 이렇게 계산을 하고 들어가세요. 그냥 눈대중으로 보고 들어갔다가 갑자기 내가 손절을 하려고 하는데 마이너스 6%, 7% 이렇게 돼 있으면 손절이 쉽게 못 나가요. 그러니까 최대한 기다렸다 사는 거예요. 최대한 기다렸다가 아싸리 얘가 올라온다 라고 했을 때는 붙여서 사요. 상단에. 계속 보고 있다가 안 떨어지고 올라왔어요. 그러면 4,300원, 여기 4,350원에 최대한 붙여서 사고, 여기서 조금 내가 산 가격에서 한 1, 2% 많이 밀린다라고 했을 때는 빨리 손절하고, 갖고 있다가 갑자기 슈팅이 하루에 뭐 10%, 6%, 7%, 15% 이렇게 슈팅 나오는 날 미련 없이 단칼에 치고 또 좋은 종목 찾으러 가고. 시장이 왜? 시장이 지금 굉장히 순환이 빨라요. 따라다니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오늘 제가 한국 유니온 제약을 마지막에 샀어요. 마지막에 샀는데 순간 밀려가지고 저도 순간적으로 마이너스 3% 갔다 왔어요. 그래가지고 손절을 할까 말까 기다리다가 뉴스가 굉장히 좋아가지고 조금 버텼는데 이제 동시호가부터 계속 올라가가지고 시간외에서 상한가까지 갔는데 흐름이 굉장히 빨라요. 그거 제가 조금만 뉴스를 장중에 뉴스를 좀 뜨자마자 캐치를 못했으면은 따라가질 못하는 그런 시장이니까 바로 이제 상한가를 들어가 버리니까 여러분들이 그런 매매 따라다니지 마시고요. 이렇게 눌리는 거 이미 이슈가 된 거, 얘네가 한 번에 죽진 않아요. 이 시장이 끝나기 전에 한 번에 시세를 더 줘요. 그런 2차적인 시세를 노려서 꼭 매수 매도 하기를 바랍니다. 예, 오늘부터 조금 공격적으로 매수 매도를 들어갔고요. 여러분들도 좋은 전략 세우셔가지고요. 이제 남은 얼마 안 남은 것 같아요. 이 시장에 이제 상승은 이제 내년 내년까지예요. 내년까지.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 더 말씀드릴게요. 지금 여기 뭐야? 신재생 에너지들이 지금 밀리는 추세예요. 그런 거 접근하지 마세요. 신재생 에너지들 밀려요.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말할게요. 신재생 에너지 어디 갔어? 여기 보시면은 제가 <clears throat> 당장이라도 이제 살라고 하는 종목들을 다 이 황금색으로 표시해 놓는다고 했어요. 가장 관심이 있는 종목들을. 근데 제가 지금 여기 그린 뉴딜 신재생 쪽은 다 이제 이 황금색이 하나도 없죠. 황금색이 하나도 없죠. 오늘부터 이제 매수 매도 종목에서 눈을 띈 거예요. 그냥 시세만 보는 거예요. 얘네들은 신재생들은 더 올라갈 수도 있겠지만 많이 올라왔고, 얘네들은 이제 연초에 기대감으로 다시 한번 살 거예요. 정부 정책에 대한 기대감, 바이든 정책에 대한 기대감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얘네들은 더 빠지기를 기다리면서 관심 종목을 해놓은 거고, 얘네들은 시세가 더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겠지만은 사지 않습니다. 이미 최근에 많이 해먹었잖아요. 그쵸? 그래가지고 빠질 확률이 높아서 이런 거는 웬만해서 접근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예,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